대한민국 최대의 명절 중에 하나인 설날이 다가오고 있어. 그래서 오늘은 전통적인 설날의 유래와 몇 가지 풍습에 대해 알려줄게. 우리는 양력 일월 일일을 신정이라 하고 음력 일월 일일을 구정이라고 불러. 왜 구정이라는 명칭이 붙게 되었는지 아니? 바로 일본 때문이야. 이십사 절기가 모두 음력을 기준으로 하듯이 과거에 우리는 모든 날을 음력으로 챙겼어. 그런데 일본이 일제강점기 때부터 시간을 절대적으로 통제하겠다는 못된 심보로 우리 민족이 오랜 기간 사용해오던 음력을 못쓰게 막으려고 오래되었다는 의미인 구를 붙였었어. 설날로 불리게 된 몇 가지 유래가 있는데 가장 먼저 조심하고 근신하는 날이라고 해서 삼갈신, 날일, 즉 신일이라 불리게 되었다는 설이 있고, 또 아직 새해 첫날이기에 익숙하지 않아서 낯설다는 의미로 설날이 되었다고도 해. 세 번째로는 나이가 먹기가 서러워서 설날이라고 부르기도 했다는 이야기도 있어. 설날에는 흔히 새롭게 맞이하는 해를 챙긴다고 생각하는데 과거에는 그렇지 않았어. 섣달 금음, 즉 한 해의 마지막 날인 십이월 삼십일일부터 다음 해의 첫날 새벽녘에 닭이 울 때까지 잠을 자지 않고 맞이했는데 이걸 수세라고 해. 밤에 잠을 자지 않고 지나가는 한 해를 지킨다는 뜻을 가지고 있고, 이날 잠을 자면 영원히 자는 것과 같은 죽음을 뜻하기 때문에 밤을 샜다고 해. 그래서 온 집안이 환하게 집안 곳곳에 등불을 켜놓았는데 만약 아이들이 잠들면 눈썹에 밀가루를 발라 눈썹이 하얗게 새었다고 놀리기도 했대. 섣달 금음에는 그동안 돌봐주신 어른들을 찾아뵙고 예를 갖춰 세배를 드리는데 한 해를 무탈하게 잘 보낸 것을 축하하고 묵은 것을 털어낸다는 의미를 담은 절이라고 해서 묵은 세배라고 불러. 섣달 금음날 밤에는 사람들이 신발을 껴안고 잤어. 엥? 신발? 이유는 야광이라는 귀신 때문이야. 이름 그대로 밤에 빛을 내는 귀신인데 설날이 되면 이 귀신이 민가에 내려와 사람들의 신발을 신어보고 발에 맞으면 신고 간다는 속설이 있거든. 만일 신발을 잃어버리면 한 해의 복이 사라지고 안 좋은 일만 생긴다고 믿었대. 그래서 남녀노소 구분 없이 아이나 어른 모두 신발을 방 안에 들여놓고 꼭 껴안고 잤대. 방에 들여놓지 못하는 경우에는 신발을 뒤집어 놓는 걸로 대체하고, 그래도 귀신이 찾아온다니 좀 섬뜩하잖아? 그래서 야광귀를 막기 위해 대문 위에다 채를 걸어놓기도 했어. 신발을 훔치려고 온 야광귀가 채의 구멍을 하나, 둘, 세고 또 세다가 날이 밝아서 어쩔 수 없이 돌아가야 할 수밖에 없다고 생각했기 때문이지. 방금 상상했는데 귀신 좀 귀엽지 않아? 그리고 요즘엔 좀처럼 찾아보기는 힘들지만 과거에는 설날에 복조리를 사서 벽에 걸어뒀어. 그래서 동네 복조리 장사꾼을 여기저기서 찾을 수 있었지. 조리는 우리가 사용하는 채의 개념인데 곡식에서 돌과 이물질을 거르는 도구야. 한 해 동안의 나쁜 기운은 모두 걸러내고 복만 취하라 라는 의미로 복조리의 풍습이 생겼대. 일 년 동안 사용할 조리를 사서 문 위나 벽, 방 한쪽 구석 등에 걸어두고 사용하면 복이 들어온다고 여겼고, 복조리를 살 때는 실제로 복을 사고 파는 것이라 생각해서 가격도 흥정하지 않았다고 해. Time flies like an arrow 라는 말이 있어. 시간이 화살처럼 빠르게 흐른다는 뜻이야. 한 해 시작과 동시에 마음먹은 모든 일들을 작심삼일에서 포기하지 말고 다시 호랑이의 힘찬 기운으로 시작해보자. 아웅. 알아두면 유익한 상식과 정보를 더 보고 싶다면 화면 가운데를 눌러 지식상점을 구독해줘.